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이야기하는 남자 홍살롱입니다. 프로야구 시범 경기가 3월 8일 토요일에 시작하여 18일 화요일에 끝났습니다. 각 팀마다 많게는 10경기, 적게는 7경기를 치렀습니다. 2025년 시범 경기 순위도 나왔는데요. 1위 KT, 2위 한화, 3위 기아, 키움입니다. 시범 경기를 못하자니 정규 시즌 초반에 영향을 미칠 것 같고, 잘하면 다 시범 경기에서 힘을 빼는 것 같고 참 찝찝한 경우죠. 이번 시간은 최근 3년간 시범 경기의 성적과 정규 시즌 성적이 상관관계가 있는지 따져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작년이죠. 2024년입니다. 먼저 시범 경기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1위 두산 9경기 8승 1무, 승률이 무려 100%. 와, 엄청났었습니다. 이때 누가 있었던 거야 도대체? 2위는 LG 트윈스 6승 2패입니다. LG는 우승하고 직후에 해라 성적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3위는 한화 5승 3패 2무로 3위입니다. 4위는 NC 6승 4패입니다. 5위는 KT, 6위 기아 삼성, 8위 롯데, 9위 SSG, 10위 키움입니다. 과연 정규 시즌 순위는 어땠을까요? 1위 기아 87승 55패 2무 6할 1푼 3리, 비교적 좋은 승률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슈퍼스타 김도영을 중심으로 젊은 불펜과 타선에서 각자의 역할을 잘해준 시즌입니다. 2025년 시즌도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2위는 삼성. 사실 삼성이 2위까지 치고 나갈지는 시즌 전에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3위 LG, 좀 아쉬운 시즌이었습니다. 4위 두산, 5위 KT, 6위 SSG, 7위 롯데, 8위 한화, 9위 NC, 10위 키움입니다. 작년에 눈에 띈 게 한화이글스가 몇 년 만에 선두로 치고 올라왔다가 8위로 쭉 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순위 변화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시범 경기 1위에서 5위까지의 팀의 정규 시즌 최종 순위를 표로 만들어 봤습니다. 왼쪽이 시범 경기 순위를 순서로 놓았고 오른쪽은 정규리그 순위입니다. 시범 경기 1위 두산은 정규 시즌을 4위로 마감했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한화 이글스가 시범 경기 3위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정규 시즌도 잠깐 1위를 했지만 8위로 시즌을 마감했습니다. NC는 시범 경기 4위로 춘수했으나 주전의 줄부상으로 시즌 9위로 마감했습니다. 2024년 한국시리즈 우승팀은 기아 타이거즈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구단 중 하나입니다. 우승팀 기아는 시범 경기에서 6위를 차지했었습니다. 2024년만 보면 시범 경기 성적과 정규 시즌 성적은 상관관계가 전혀 없습니다. 그럼 2023년도 한번 좀 살펴볼까요? 2023년 시범 경기 순위입니다. 와, 한화이글스가 1위를 기록했습니다. 승률 7할 5푼입니다. 연속 4승을 하면서 1위를 했습니다. 2위 삼성, 3위 LG, 4위 SSG KT입니다. 이때 시범 경기는 2024년에 비해 많은 경기를 치렀습니다. 정규 시즌 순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규 시즌은 LG 트윈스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우승 없는 우승 청부사 염경엽 감독을 데려와서 LG는 우승의 한을 풀었습니다. 2위는 KT, 3위 SSG, 4위 NC, 5위 두산, 6위 기아, 7위 롯데. 롯데는 근 몇 년간 상위권으로 올라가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7, 8위를 전전하는 느낌입니다. 8위 삼성, 9위 한화, 10위 키움입니다. 순위 변화를 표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화는 2023년 시범 경기에서 1위를 하면서 드디어 가을 야구를 하나 했는데 정규 시즌 뚜껑을 여니 전력의 한계를 드러내고 수베로 감독은 끝났다라는 이야기도 슬슬 나왔던 시즌으로 기억합니다. 삼성은 2위를 차지했지만 시즌 때까지 상승세를 길게 가지 못했던 시즌입니다. 시범 경기에서 3위를 차지한 LG는 정규 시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공동 4위 SSG, KT도 그 나름 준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2023년 한국 시리즈 우승팀은 어디였을까요? 2023년 한국 시리즈 우승팀은 LG 트윈스로 시범 경기에서 3위를 기록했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 상위권의 성적이 어느 정도 우승까지는 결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때 LG는 29년 만에 우승으로 우승에 대한 한을 풀었습니다. 2022년 시즌 시범 경기도 조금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에는 시범 경기 1위 팀이 3팀이 나왔습니다. 좀 특이한 시즌이었죠. 1위가 LG, 롯데, 기아 3팀입니다. 4위 KT, 5위 삼성입니다. 10위 두산은 한 번밖에 이기지 못한 것이 눈길을 끕니다. 2022년 정규 시즌 순위는 어땠을까요? 와, 2022년에는 SSG가 wire to wire 우승으로 정규 시즌 1위를 차지했습니다. LG가 턱밑까지 쫓아왔지만 1위를 했습니다. LG는 아쉽게 2위, 3위 키움, 4위 KT, 5위 기아가 차지했습니다. 한화가 10위를 차지한 것이 눈에 띄입니다. 순위 변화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 팀의 공동 1위 LG, 롯데, 기아의 운명은 상반되었습니다. LG는 1위로 시작해서 2위로 끝이 났습니다. 시범 경기의 상승세를 정규 시즌까지 이어갔습니다. 롯데는 8위로 시즌을 마감하면서 수직 낙하했습니다. 기아는 5위를 기록하며 나름 비슷비슷했습니다. KT는 시범 경기 4위, 정규 시즌 4위로 갔습니다. 삼성은 시범 경기에서는 5위를 했지만 정규 시즌에서 7위로 마무리했습니다. 2022년 한국 시리즈 우승팀은 SSG 랜더스입니다. 시범 경기에서 6위를 차지했었습니다. 당시 wire to wire 우승으로 화제가 되었고 구단주의 야구 사랑이 많이 알려졌었죠. 이거 사담인데 여의도 현대백화점에서 실제로 본 적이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2024, 2023 2022년 3년치 시범 경기 순위와 정규 시즌 순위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본 결과 시범 경기 순위와 정규 시즌의 순위의 상관관계는 크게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시범 경기에서 부진한다면 정규 시즌에서 살아날 확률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2025년 시범 경기 순위를 다시 보여드립니다. 과연 2025년 정규 시즌의 5강팀과 한국 시리즈 우승팀은 어디가 될까요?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예측을 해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5년 프로야구가 개막했습니다. 프로야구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응원하는 팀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홍쌀롱의 스포츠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